만약 이런 군사 소식들이 마음에 드신다면, 더 많은 놀라운 리뷰를 주간으로 보는 것을 원하신다면 Auto Master01을 좋아요와 구독하는 것 잊지 마세요. 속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고급 시험 단계에 진입한 대한민국 차세대 airburst 유탄 소총 K 십삼 에이 원이 방위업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구입 의존도를 줄이고 완전한 국산 스마트 보병화기를 향한 의지 있는 도약으로 볼 수 있습니다. 겉보기부터 K 십삼 에이 원은 미래형 무기처럼 보입니다. 컴팩트하고 균형감 있게 설계되어 목적에 맞게 만들어졌죠. S&T 모티브가 개발한 이 시스템은 이십 밀리미터 programmable airburst 유탄 모듈과 오 점 오육 밀리미터 자동 소총을 하나의 섀시에 결합한 하이브리드입니다. 이전에 이중총열 실험이었던 케이 십일과 비교하면 K 십삼 에이 원은 탄소 강화 폴리머 프레임을 통해 약 일 킬로그램가량 경량화되어 휴대성과 균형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이 변화만으로도 지속적인 사격이나 순찰 중 조작성과 피로도가 크게 개선됩니다. 디자인은 유탄 사격 제어부를 소총 작동부 위쪽에 배치해 사격 모드 간 전환이 자연스럽고 빠릅니다. 억지스러운 자세를 취하지 않아도 억제 사격에서 정밀한 공중폭발 유탄 발사로 몇 초 내에 전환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스마트 사격 통제입니다. K 십삼 에이 원에는 내장 레이저 거리 측정기와 onboard targeting 컴퓨터가 탑재되어 거리 측정, 풍속 산정, 유탄의 최적 폭발 지점을 실시간으로 계산합니다. 조준하고 잠금 후 발사하면 탄환은 원하던 지점에서 폭발하여 장애물 뒤나 참호, 도시 잔해 속에 은닉한 표적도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타이거 에이아이 전투 시스템과 분대, 통신망 등 한국의 광범위한 전장 기술과 연동되도록 설계되어 표적 데이터와 전장 지도를 분대 단위로 공유해 공동작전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육군 특수전사령부와의 야전 시험에서 K 십삼 에이 원은 K 십일 대비 약 삼십 퍼센트 향상된 명중 효율을 보였으며 장병들은 타깃 인터페이스의 속도, 줄어든 반동, 업그레이드된 광학 장비의 선명도를 특히 칭찬했습니다. 성능 사양도 탄탄합니다. 이십 밀리미터 airburst 유탄은 약 오백 미터까지 실효적이며 오 점 오육 밀리미터 소총은 약 육백 미터까지 정확도를 유지합니다. 중요한 점은 시험이 습한 해안 사격장, 한랭의 산악지, 먼지가 많은 훈련장 등 다양한 기후 조건에서 진행되었고 밀폐된 전자장비는 이전 시스템보다 습기와 먼지에 강하게 대응했습니다. 실환경 스트레스에서의 신뢰성은 이전 한국형 스마트 소총들이 가장 많이 받았던 비판을 상당 부분 해소합니다. 탄약 유연성 또한 눈에 띕니다.
Programmable 이십 밀리미터 유탄은 무기 인터페이스에서 airburst, 공중 폭발, 충격, 접촉 또는 시간 지연, 타임 방식으로 설정이 가능해 과거보다 더 큰 지원화기를 필요로 하지 않고 다양한 상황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장착 가능한 모듈도 풍부해 열상, 열영상, 조준경, 야간 투시, 스마트 헬멧 디스플레이 등을 달아 특수부대의 야간 은밀작전이나 기계화 보병의 주간 도시전 등 다양한 임무에 맞출 수 있습니다. 미국의 엑스엠 이십오나 중국의 큐트스 십일 같은 해외 경쟁 기종과 비교해보면 K 십삼 에이 원은 모듈성 및 국내 통합성 측면에서로 대한민국 전력에 유리합니다. 국내 부품 보급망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빠르고 비용 효율적이어서 유지보수와 수명주기 비용이 절감될 가능성이 큽니다. 가격 면에서는 정부의 공식 단가 발표는 없지만 업계 추정치는 대당 약 이천만 원, 약 이천만 원 수준으로 많은 서방 기종보다 저렴해 국산 첨단 장비를 합리적 비용으로 보급하려는 서울의 목표와 맞닿아 있습니다. 생산 계획은 최종 승인에 따라 규모를 늘려가려는 방향이며 예산과 야전 피드백이 순조롭게 맞물리면 초기 배치는 이천이십육 년 말부터 시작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략적 의미도 큽니다. K 십삼 에이 원은 한국이 첨단 소형 무기와 통합 전장체계를 수입국에서 설계 수출국으로 전환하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북한의 지속적 현대화 속에서 네트워크화된 스마트 보병 시스템은 도시전과 교전 환경에서 질적 우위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시스템이 처음부터 완벽한 것은 아닙니다. 장기간 실제 교전에서의 내구성, 타국 탄약 규격과의 호환성, 수출 통제 문제 등이 K 십삼 에이 원의 해외 진출 범위를 좌우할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 장병들에게는 K 십일 시대의 교훈을 반영해 더 가볍고 더 똑똑하며 실전 의견을 반영해 만들어진 무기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방산업계에는 수출 가능한 한국형 소형 무기와 통합 전장체계로 가는 징검다리이기도 합니다. 현재의 시험 결과가 야전 배치까지 이어진다면 K 십삼 에이 원은 이천이십 년대 후반 대한민국 육군을 대표하는 보병화기가 될 잠재력을 지닙니다. 기술적 자립과 실전적 이점을 상징하는 무기가 될 수 있을까요? 시간과 배치 결과가 답해줄 것입니다. 당분간은 K 십삼 에이 원이 진지한 경쟁자처럼 보입니다. 다음 주에는 K 이십일 에이 투 장갑차를 집중 분석해 다루겠습니다.